자, 홍기찬입니다. 이번에 제 종합반을 관리형 종합반으로 업그레이드 시킬 거거든요. 그 이유는 지금 이 타이밍은 이십일 년 상반기를 아주 목전에 두고 있는 타이밍이고, 그 다음에 요즘 제가 교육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아무래도 일방향의 어떤 강의보다는 직접적으로 케어하고 싶은 니즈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번 이 관리형 종합반은 그냥 홍기찬 프리 패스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. 좀 바뀌는 부분들을 좀 개괄적으로 잡아드리면, 과거에 제 종합반이 인강이 또 제공이 되고 전체적인 취업의 모든 과정을 풀 패키징으로 잡아놨어요. 그래서 첫 번째가 저하고 스킨 미팅 하면서 직무라든가 취업의 전략을 설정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기소개서 관련돼서 제가 강의도 하고 또 첨삭이 이루어졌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인적성 관련돼서 지사 베이스의 어, 언수추, 그 다음에 뭐 시각적 사고 이런 강의가 이루어졌고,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면접 관련 제가 수업을 했는데, 이번 관리형 스터디는요, 지금 이 타이밍은 이십일 년 상반기를 아주 목전에 두고 있는 타이밍이죠. 그래서 인적성 관련된 제, 제 지싹 강의를 빠르게 제공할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개강하고 나서 바로 제공이 되고, 그거에 맞춰서 인적성 대비를 인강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요. 여기 빠져있는 시각적 사고하고 알고리즘 파트, 그거는 이번에 관리형 실사 저 종합반에도 제가 넣어둘 계획입니다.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직무 관련된 부분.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저하고 이제 스캔 미팅을 진행을 하는데, 요게 이제 한 번 진행을 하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전략을 짰는데 또 이거를 지키지 않아. 그 다음에 분명 홍기, 홍기찬한테 자소서 가이드라인을 잡았는데 막상 쓰다 보면은 좀 어려워질 때가 있죠. 그래서 요거를 한 번이 아니라 이번에는 한 번 더 추가시켜서 두 번 진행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초반에 진행되는 스캔 미팅을 통해서 계열사와 직무를 설정하는 여러분들의 취업 펜타곤이라고 해서 본인의 이력을 다 정리해가지고 쓸 수 있는 산업군을 잡고요. 추가적인 스캔 미팅은 그때그때 여러분들 자소서 쓸 때 힘들어질 때가 있으니까 저를 활용해가지고 자소서를 업그레이드 시키거나, 안 그러면 나는 면접이 잡혀서 면접의 좀 약점들을 저하고 같이 보완하는 시간으로 꾸려갈 계획입니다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자소서인데, 기존에는 제가 자소서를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첨삭을 해줬는데요. 그런 부분보다는 보다 밀착형으로 이제 시즌이 오픈되게 되면 에스케이 자소서, 에스케이 자소서는 사천 자, 그 다음에 에스케이 자소서의 특징은 범용으로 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도전, 창의, 직무, 여러분들 협업 이런 사천 자 에피소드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거를 수업 때 제가 그렇게 합니다. 제 자소서 첨삭 강의처럼 진행을 할 거라서 노트북을 갖고 직접 가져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저하고 문구 하나하나, 타이틀 하나하나를 잡는 과정. 그래서 이번 관리형 이 종합반은 소수 정예로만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걸 좀 양해 말씀드리고요.
그 다음에 에스케이 자소서로 범용 자소서를 마스터 자소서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삼성이니까 삼성에 들어가는 자소서 또한 그때 시즌 맞춰서, 그러니까 지금 일정이 정확하게 픽스가 안 돼 있죠. 그래서 자소서 마감 그 주, 그 주에 노트북 가지고 와서 저하고 자소서 삼성 자소서 완성하는 시간 또 가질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요즘 코로나 터지고 나서 비대면 면접들이 좀 있다 보니까 포트폴리오를 제공하게 될 때 피피티 파일을 제공해야 되는데 이게 또 힘든 친구들, 그 다음에 석사나 경력들은 또 내용 정리가 잘 이루어져야 되거든요. 그거 관련돼서 제가 또 강의를 하고 이 포트폴리오 관련된 피피티, 피피티를 저하고 같이 좀 만드는 그런 실습형 강의도 또 노트북 가져와서 저하고 확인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세 번의 이런 강의가 일반적인 강의와 첨삭이 아니라 홍기찬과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으로 흘러가게 됩니다. 그리고 기존의 면접 강의도 당연히 진행이 되면서 피티나 창의성 면접, 토론 면접, 또 임원 면접 관련된 시뮬레이션, 아마도 저하고 예전 대비 스캔 미팅을 한 번 더 하게 되고 자소서 내용을 저하고 함께 만들었으니까 제가 그 누구보다 여러분들의 약점을 더 잘할 거예요. 그래서 압박 질문을 하고 또 여러분들이 대응하는 내용도 같이 시뮬레이션으로 잡겠습니다. 그리고 기존에 뭐 종합대, 종합반에서 이미 진행됐던 뭐 모의고사라든가 그 다음에 여러분들 롤 플레이 면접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각자 선택지에 맞게끔 이게 십 주로 지금 잡혀져 있지만 실제 수업은 한 열두 번, 열세 번 정도 진행이 될 거니까요. 그거까지 같이 끌어가면서 보다 밀착형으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별도의 여러분들끼리 스터디도 같이 운영을 제가 책임지고, 더불어서 제가 이제 시즌 오픈되게 되면 인적성 후기나 그 다음에 기업 분석 자료 제가 별도로 만든 거, 그 다음에 피티 면접 관련된 후기들도 저한테 많거든요. 그 정보들도 같이 제공하면서 시즌을 함께 뛴다. 이렇게 좀 컨셉을 잡고 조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단원결 갖고 좀 따라오시고요. 조금 스파르타식으로 제가 진행할 예정이니까 밀착형으로 관리받고 싶은 그런 분들의 참여를 독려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홍기찬이었고요. 여러분들 시즌이 목전이니까 발빠르게 준비를 할게요. 그래서 조인하게 되면 바로 제가 지삿 인강 제 거부터 제공해서 스터디도 같이 진행할 수 있게 그렇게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위포트의 홍기찬이었습니다.